이 글의 내용은 하나님과 예수님께서 신천지 예수교 총회장을 통해 교회들과 성도들의 신앙 지식을 위한 공익적 목적으로 성경에 입각하여 기록한 것이다. 또한 이 내용들은 교회들과 성도들의 참 신앙을 위해 옳은 것은 옳다 하고 아닌 것은 아니다 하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에 입각하여 기록한 것이다.
하나님 소속과 마귀 소속의 구분. 지상의 사람은 누구나 다 같은 육체를 가진 사람이다. 하나 종교 안에서 보면 두 가지 신이 있어 이 신이 사람을 주관하고 있으나 신은 보이지 않는다. 어떤 신이 그 사람을 주관하고 있는가 하는 것은 그 사람의 행동과 성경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다. 이는 포도나무에서 무화과를 맺을 수 없고 무화과나무에서 포도를 맺을 수 없음과 같다. 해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7장에 그 열매로 그 나무를 안다고 하셨다. 종교인은 하나님이 주신 성경을 기준으로 신앙을 해야 한다. 해서 성경 말씀에서 벗어난 것이 이단이며 이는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이다. 신앙인이 하나님의 뜻대로 신앙을 하기 위해서는 주신 바 그 말씀의 뜻을 알아야 한다. 하나님과 예수님이 이룰 것을 피로 약속하신 새 언약은 계시록이었고 이를 미리 알려주신 것은 이룰 때 보고 믿게 하고자 함이었다. 하나 이 계시록은 오늘날까지 천상천하에 그 뜻을 아는 자가 단 한 사람도 없었다. 그리고 계시록을 가감하면 천국에 못 들어가고 저주를 받는다고 하셨다. 이에 나는 현 지상에서 구원받았다, 성령 받았다, 복 받았다고 하는 신앙인들에게 묻노니 약속한 계시록이 이루어지지 않아도 그 뜻을 깨닫지 못해도 가감해도 구원받았다고 한다면 하나님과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거짓말이 되는 것이 아닌가. 계시록 2, 3장에 약속하신 것을 받지 못해도 구원이 있다는 말인가. 그렇다면 이를 약속하신 하나님과 예수님의 말씀이 거짓말인가? 아니면 현 지상 목자들의 말이 거짓말인가? 답하라. 천지와 만물은 창조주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이를 아담과 하와에게 유업으로 주셨으나 피조물인 마귀가 자기 욕심으로 아담과 하와를 미혹하여 천하 만물을 자기 것으로 삼았다.
해서 사단이 적반하장으로 하나님의 행세를 하였고 만물을 잃은 하나님은 지구촌에서 떠나시게 되었다. 이후 하나님은 죄에 빠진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선지자를 세워 사실을 전하셨다. 하나 마귀는 자기가 하나님도 아니며 창조한 것도 없으므로 부득불 거짓말을 하게 된 것이다. 하여 하나님은 진리를, 마귀는 비진리를 말하게 된 것이다. 하나님과 마귀가 각각 함께하는 자를 사람의 얼굴로는 구분할 수 없고 성경과 그 행위로 구분할 수 있는 것이다. 하나님은 가감없이 성경대로 하라 하셨고 마귀는 성경대로 하면 자기가 가짜임이 드러나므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왜곡하여 거짓말을 지어 다른 뜻으로 가르치게 하였다. 한기총과 CBS가 거짓 증거, 거짓말을 각각 200여 가지를 지어내어 사람들에게 먹인 것은 사악을 먹인 것이요 마귀씨를 심은 것이다. 하여 그 말이 진리냐 비진리냐에 따라 누가 성령의 역사이고 누가 마귀의 역사인지를 알게 된다. 사람은 누구나 죄를 타고났으므로 혼돈하고 있으며 공허하여 흑암이 자기 위에 있어 빛된 생명의 말씀을 귀히 여기지 못한다. 하여 예수님은 오래전에 하나님의 씨를 뿌리셨고 재림으로 추수하여 인쳐서 새나라 새 민족을 창설하신 후 이 외의 거짓 것들은 심판하여 불사르게 된다. 이것이 약속이다. CBS와 한기총 소속 거짓 목자들이 성경에 무식한 부모들을 미혹하여 그 자녀들을 강제로 끌어와서 개종교육을 받게 하였다. 개종 목자의 조종을 받은 부모들은 자녀에게 수면제를 먹이고 휴대폰을 빼앗고 손발에 수갑을 채우고 데려가 원룸에 감금하여 강제 개종교육을 시켰으며 개종이 안 되면 구타하고 정신병원에 보내기도 하였고 그래도 개종이 안 되면 가출시키고는 신천지에 와서 내 딸, 내 아들 내어놓으라며 고래고래 소리친다. 그 모습은 마치 광신자 같다. 이와 같이 하는 것은 신천지가 반종교, 반사회, 반국가라는 인식을 온 국민에게 심어주고 신천지를 파하기 위한 행동이다. 한기총 등 기성교단이 부패함으로 성도들이 진리의 성읍 신천지로 몰려와서 신천지는 핍박을 받아도 급성장하고 있고 핍박과 강제 개종을 하는 한기총 교단은 성도수가 급감하여 교회가 파탄에 이르렀고 한기총은 두 개의 세계로 갈라졌다.
한기총은 부패하여 회장직을 돈으로 팔고 사고 목사 안수증도 돈으로 팔고 사고 하였다. 그리고 한기총의 주류 세력인 장로교단은 일제강점기에 일본인의 앞잡이요 친일파가 되어 모든 교회를 선동하여 일본신에게 절하고 찬양하게 하였다. 이들이 반종교, 반사회, 반국가가 아닌가. 신앙인들이여, 대답 좀 해보시지요. 신천지는 온 세계에 나가서 국위를 선양하였고 공익적인 일을 했으며 성경을 통달하고 하늘의 계시가 통하고 있다. 성경 말씀도 왜곡하여 거짓말을 지어 가르치는 한기총 CBS 강제 개종 목자와 신천지는 다르다. 신천지와 저들은 천국과 지옥 같은 차이이다. 흰 것을 검다 하고 검은 것을 희다고 하는 자들과 대화가 되겠는가. 공은 닦은 대로 가고 죄는 지은 대로 보응될 것이다.